음, 딸이 팬티 라인이 없는 팬티를 사고 싶어서 뎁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스판 팬티를 세 장에 사백칠십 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색상은 흰색, 흰색이고요. 이렇게 네, 봉제선이 전혀 없는 이거 고무줄, 탄력 있는 고무줄 허리로 돼 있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돼 있고 박음질이 안 돼 있어서 어, 전혀 입었을 때 예, 팬티 자국이 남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신축성이 좋아서 늘어난답니다. 늘어나고 또 줄어들고 탁 늘어나면서 몸에 착 달라붙는, 몸에 착 달라붙는 그런, 그런 팬티입니다. 흰색과 아이비 색깔 두 개에서 이렇게 석장에 사백칠십 원을 주었는데요. 이게, 어, 세일해서 팬티 하나에 구백구십 원입니다. 구백구십 원에서 이 석장에 구백구십 원, 한 장에 구백구십 원에서 세 장에 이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이게 택배비 이천오백 원을 더해서 오천사백칠십 원인데요. 여기에 적립금 오천 원으로 구입을 해서 오천사백칠십 원에서 적립금 오천 원을 빼니까 사백칠십 원이 남아서 사백칠십 원을 주고 구입을 했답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구십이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백 사이즈인데요. 빨간 팬티 세 장이 또 온 겁니다. 저희 딸이 비닐팩에 들어있는 포장지를 뜯어보지 않고 이 팬티가 한 장만 오고 이 팬티가 두 장이 온 줄 알고 물건이 잘못 왔나 싶어서 반품 교환 신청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는 이 색깔인데 뒤에는 이 색깔이다. 그럼 한번 포장지를 뜯어봐라. 그래서 포장지를 뜯어봤더니 이렇게 주문한 색깔 개수가 다 맞은 겁니다. 그래서 전화를 해서 반품 교환 신청을 했는데 반품 취소가 안 된다. 음, 그러니 반품 취소를 해달라. 그리고 주문하지 않는 팬티가 또 왔다. 그랬더니 답변이 왔습니다. 이 세 장을 보낸 것은 배송 실수를 해서 더 들어갔다고. 그런데 그냥 고객님 입으시라고. 그래서 어, 저까지 이 라인이 없는 팬티를 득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백 사이즈라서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웬걸요, 신축성이 있어갖고 전혀 전혀 크지가 않습니다. 이 구십 사이즈도 신축성이 좋아서 맞고요. 얘도 신축성이 좋아서 맞아요. 잘 늘어나면서 잘 줄어들어서 신기하게 다 맞아서 저도 이거 한 장, 이거 한 장을 딸에서, 딸한테 두 장을 얻어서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님 덕에 나팔을 불게 되었고요. 이렇게 또 배송 실수를 하게 해서 또 덤으로 팬티를 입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 원단으로 말할 것 같으면 흔히 냉장고 티라고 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원단입니다. 보들보들보들합니다. 보들보들하고 어, 이렇게 어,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원단입니다. 어, 속설에 의하면 빨간 속옷을 입으면 어, 운이 좋다고 합니다. 빨간색 지갑에 돈을 넣어야 돈이 들어오고, 빨간색 속옷을 입으면 뭐 돈이 들어오고 운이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딸하고 저는 빨간색은 좀 싫어서 안 입는데 이렇게 또 뜻하지 않게 빨간색 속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뎁, 뎁, 속옷 이름은 뎁입니다. 사백칠십 원으로 팬티 여섯 장을 득템을 하였습니다. 어, 치, 딱 달라붙는 치마나 바지를 입었을 때 팬티 자국이 전혀 나지 않는 속옷이랍니다. 이 팬티의 가격이 한 장에 구백구십 원인 것은 할인 이벤트를 해서 그렇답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빠짐이 있기 때문에 예, 따로따로 손빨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팬티를 이렇게 빨고 따로 빨고, 그 다음에 얘도 따로 빨고 얘도 따로 어, 대야에 물을 조금 붓고 울 샴푸를 조금 넣은 다음에 거기에 조물조물해서 헹구어서 널면은 되겠습니다.